예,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주말 내내 제가 무슨 일이 좀 있었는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핸드폰을 계속 붙잡고 있었어요. 위협을 안 했었는데 형님들 위협 끝내는 거 보세요. 존나 많이 했죠? 이거 또 뭐 대리 어쩌고 저쩌고 다 제가 했습니다. 자, 기연 다 제가 했습니다. 다 제가 했어요. 그리고 이게 어저께 처음으로 보스토버를 버스 타지 않고 새벽에 어떤, 나도 보스토버를 안 했는데 어떤 형들이 존나 고생하고 있더라고. 보스토버를. 흑혈신장을 만다리 형들이 깰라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더라고. 새벽에. 내가 가서 도와줬다. 버스 한번 태워드렸다. 그냥 56,000다리 딱 가가지고 이게 또 무협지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게 대협의 면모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 그리고 진짜 내가 느낀 거, 형들, 내가 이런 게임하면서 느낀 게 뭔 줄 알아? 내가 원래 막피 출신이잖아. 방송 자체를 십몇 년 전에 막피로 시작했잖아. 앞으로 나는 막피는 진짜 안 할 거야. 이게 일반 과금 형님들이 막피를 당한다는 느낌은 진짜 개씹 좆같아요. 와, 진짜 막피 당하니까 너무 열받. 자고 일어나는데 죽어있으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더라고요. 캐릭이 만만한 데다가 돌려놨는데 죽어있어. 와, 진짜 너무 빡이 치더라고. 진짜 유저 형님들의 마음을 이번 기회에 진짜 뼈저리게 느껴봅니다. 아, 왜 10년 동안 막 씨발 계속 셌으니까 나는 누가 막 적어도 막피한테 당할 일은 없었잖아. 내 게임 스타일이. 영상 편지 올리라고요? 10년이 아니라 10몇 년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똘끼입니다. 제가 바야흐로 2005년도인가 6년도부터 방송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한 2005년? 6년? 정도의 방송을 시작했는데 현재 2021년 3월 29일이에요. 2000년도 초반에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제 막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버땅 막피로. 리니지에서. 그래서 여기저기 다 죽여버리고 서버 사람들 그냥 다 죽여버리고 말 걸고 죽여버리고 안 죽일 테니까 아데나 떨구라 그러고 협박하고 그렇다고 좋다고 히히덕거리고 그렇게 방송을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컨셉을 아시다시피 과금 제한을 걸고 미르포를 하다 보니까 느꼈습니다. 막피는 개새끼구나. <laughs> 자고 일어났을 때 막피한테 죽이니까 정신병 걸릴 것 같더라고요. 현질을 해서 세지 그렇게 막 어떻게 하지도 못하겠고 그 녀석 전투력을 봤는데 아직 멀어요. <laughs> 멀었어. 진짜 너무너무 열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다시는 앞으로 게임을 하면서 막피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과금 무과금 형들의 마음을 이번에 제대로 느낍니다. 이게 사람은 당해보지 않는다고 모른다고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죄송합니다.